안녕하세요. 안산 본오동에 위치한 바른부동산입니다. 물건 접수 및 매매는 왼쪽 상단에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다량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사동에 위치한 신축 복층 포룸 현장입니다. 그럼 주변 환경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당 초등학교가 도보 칠 분, 사리역 도보 이십오 분, 자차 육 분, 버스 정류장은 도보 이 분에 위치하며 노선은 왼쪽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천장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으며 열두 자가 넘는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기타 방과 발코니 사이즈는 아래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물건의 특징입니다. 주방과 거실을 파티션으로 분리해 놓은 물건입니다. 화이트와 우드톤으로 정갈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으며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옵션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쓰리룸 바닥 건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복층에는 거주가 가능하게끔 큰 룸이 따로 만들어져 있는 물건입니다. 계단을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큰 방 한 개와 거실 형식의 복층이 있고 에어컨이 방과 거실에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와 화장실이 따로 있어 이 대가 생활하는데도 무리가 없으며 창을 열고 밖으로 나가게 되면 넓고 전망 좋은 테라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바른 중개로 최선을 다하는 안산 바른부동산이었습니다.